고양이가 어디, 저 어디 맞았나?
싸웠나 본데 눈이 왜 이래?
눈 위쪽에 저쪽에 상처가 나가 있네.
싸웠나 본데 뭐 싸웠는지 누구한테 맞았는지.
싸웠겠지.
먹을 거 없나? 뭐 과자나? 뭐 줄만한 거 쥐포.
개밥은 없나?
개밥은 없어.
누구를 줘?
야, 고양이 한 마리 꼼짝도 못 하고 있어.
어? 이거 언제 왔지?
이래 죽겠는데?
산에 내려왔나?
지퍼?
죽겠어, 걔가. 고양이가. 뭐 게 있나, 다.
지퍼 저 뭐 냉장고에 있던데.
나 보고. 다 놔두잖아요. 저 오른쪽에 완전히 그냥 다 떴네.
응.
어? 오른쪽에 저 꼭대기인데, 어디 맞았는가, 저.
언제 와셨어요 여기를?
저거 저 오른쪽에 저 봐, 저.
싸웠나 본데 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
뭐 이렇게 있다고?
일로 와봐. 먹을 뭐 있나?
냉장고에 이쪽에 뭐 지퍼 있더라고.
쥐포, 생선 쥐포? 굽지 말고 줘봐. 굽지 말고 비린내 나는 거 좀 줘봐.
아니 그거 말고 노래방에.
노래방은 어디?
노래방에 그 김치도 그 있는데 뭐 지퍼 있더라.
아유, 얼굴이 만신창이 됐네.
그 산에 싸운, 어?
싸웠나 본데? 싸웠나 봐.
싸운 거 어디 긴 거야?
어디서 그렇게 땅 고양이나 어디 뭐 개나 어디 줘봐.
싸운 쓰러지겠지?
피나는 거 봐. 기다려, 먹을 거 줄게. 어? 일로 와. 일로 와.
지퍼를 못 찾나 보다.
어?
에휴,
싸웠나 본데 막 그냥, 어? 얼굴이 만신창이가 됐네. 응? 도망도 안 가고. 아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괜찮아, 괜찮아. 일로 와. 일로 와. 아유, 저 턱 주가리 들고 저거.
싸웠네, 싸웠어. 보니까 얼굴이. 싸웠어. 고양이끼리 싸웠나봐. 막 털도 다 뽑혔구만.
응?
털도 다 뽑혔어. 뭐 있어? 뭔데 이거? 좀 잘라줘. 이거 좀 잘라줘봐 이거. 나 이거 좀 잘라줘야지. 그거 하나만 조그맣게 던져줘봐. 근데 던져줘. 거기다가.
너 먹어, 먹어.
비린내 안 먹나?
그때 냄새 맡은 새끼야.
먹네. <laughs>
응. 소가 냄새 맡아.
잘 먹네. 물이 있나, 물? 물을 좀 여기다 주고 가지 뭐. 그 뭐 조그만 뭐 없어 뭐? 그릇이나 플라스틱 그릇 같은 거 없나?
설탕 없어.
종이컵은 쏟을 것 같은데 거기 뭐 다른 거 PT병 어디 뭐.
이거 주면 안 될까?
먹을 수 없어.
뭐에다?
뭐 해주지, 이거 먹을 수 있어.
거기 근데 깊어가지고 얼굴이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. 그 플라스틱병 잘라서 좀 주든지.
고양이가, 어? 어디 맞았노? 분명히 맞았는데?
맞았어요. 싸웠어, 싸웠어.
이걸 어떻게 잘라?
아이 참.
분명히 맞은 것 같은데. 이렇게냐? 뭐, 털이 싹 날라갔는데 털로 깎았네.
자자.
아까는 없었는데 어디에 있다 왔지?
다리가 없네?
다리가,
한쪽 다리가 없네.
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안으로 들어갔네.
아이씨. 아니야. 없어, 없어. 다리가 없어.
잘라, 언제?
이거 저기 다리 없는 게 저건데?
한쪽, 아이고야, 저것도 치료를 해야 되는데, 저거 그냥, 에헤이, 어디 관리 있나?
지금 금방 사고 났나? 아니면
이제 어디 전화할 데 없나요? 고양이 구조해가 걸어.
119 그죠.
씨. 다리 저거 꺼매가지고 해줘야 되는데, 저거.
다리. 근데 이건 얼굴이 지금 만신창인데 눈곱도 끼고 뭐.
만신창이가 됐다, 만신창이. 어떻게 해야 되냐. 고양이 이런 거 이렇게 있다고 전화만 하면 금방
정희한테 얘기해 봐야 되는데.
금방 데려가는데. 아, 한쪽 다리가 잘라졌어.
다리가 잘렸네.
없어. 한쪽 앞발이 반치나 잘라졌네. 그 피가 나는데 그걸 치료를 해줘야 되는데. 물어볼까?
얘한테 물어볼까? 지금 그냥 놔두면 안 되는데 치료해줘야 되는데.
전화를 해봐요, 잠깐만.
이게 눈도 밤티가 돼가지고 어디 얻어 맞았는가 누가 돌멩이를 던졌는지. 어, 어. 덫을 나고 그런 건 딱 이게 발이 잘라져가지고 이거 꿰매주고 치료 안 해주면 안 되는데 이거.
아, 그러네.
맞네, 덫을 나은 게 맞네. 이 소리 들으니까 지금 내가 그럼 어째야 되노 이거.
그 구조대 안 될까? 덫을 놨네. 아이씨.
음. 아하.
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.
그래, 앞다리가 이제 반치는 다리를 잘라줬고, 뭐, 눈은 밤티가 돼가 막 피가 나오고 그러는데, 그럼 또 가서,
해줄 수가 없어. 그러니까는 다리가 걸린 상태에서 막 나부대니까 여기가 다 까진 것 같아. 내가 볼 때 얼굴이.
올라올 때 오나?
다리 빼려고. 그러다 툭 잘린 것 같은데 뭐.
119 한번 이어서 오나?
아픈가 본데 뭐 지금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너는 전화 바로 이거 좀 말하고. 이거 보고 그냥 집에 갈라니까 이거 와가지고 집 앞에 와가지고 앉아있는데, 이래도 뭐하고 저래도 뭐하고. 만신창이 돼가지고. 되면 되고 안 되면 하면 혹시 전화해봐. 내 면사무소에서 오는가 곤란하네.
전화해본대?
에이, 그, 저 밑에서, 아니, 저 밑에 저 들어오는데 입구에 그 강아지도 덫을 놔가지고 뭐가 잘라지고 있잖아. 맞네, 더 나가지고 저 잘라진 거네, 저거.
잘린 거야.
금방 그런 거야?
에이씨. 근데 왜 덫을 놓지?
그리고 어떻게 빠른, 그리고
뭐 잡으려고 그러는
그거 저기 야생동물 때문에.
어쩌면 덫을 놓지?
아이 참, 어디가, 일로와, 어디가. 어? 사람 올 때까지 기다려. 어디가. 전화했으니까 올 거야. 기다려.
그러다 뭐라고,
어? 아, 시골에, 저희 시골에 이게 뭐 논이나 이런 데 고라니 같은 것, 멧돼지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덫을 놓은 것 같아요. 거기에 개도 최근에 덫에 걸려가지고 다리도 잘리고 그랬더라고요. 밑에 마을에 개들도 그래가지고 덫에 걸려가지고 아우 위험해서 이게 오늘 고양이를 또 이렇게 고양이가 또 금방 해가지고 다리가 잘려가지고 군청에 지금 신고를 했는데 올지 안 올지 모르겠어. 오늘 또 빨간 날이라. 아유, 야생동물 잡다가 이거 뭐 사람도 잡고 뭐 고양이 잡고 뭐 애완동물도 다 잡겠는데 뭐. 아이, 참 진짜 문제네 문제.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고 이거 지금 뭐 동물 야생을 좀 잡긴 잡아야 되는데 고라니 잡으려다가 이거 뭐 아무튼 애완동물이 잡히니까는
아유,
사료가 없어가지고 그냥 뭐 물 말아 먹나 고양이가. 아니면
왜 물에 말아주려고. 이러면 뭐, 오늘 내일까지도 못 먹네. 물이 좀 적네. 입맛도 없는 거예요, 지금. 이런 거 좀 한장을 할 텐데.
다리 아파서 그런 건지 뭐.
아파서 그러는 거지.
저 밑에다 갖다 줘야 되겠다. 같이 갖다 줘?
누구 어디다 갖다 줘?
아니 저 거긴 밑에다가.
뭐, 저기 내가 이거 없어.
밑에다.
그래도 다른 놈한테 뺏겨빌라. 뭐, 근데 그 잡히를 못 하겠어. 다 라떼 시켰어. 왜, 뭐, 그래서 못 하고. 뭐야,
그거 막
뭐, 물도
그거
달락하면 먹겠지. 그러면 뭐,
아니,
아이고,
그리고 이 사람이 눈이 나오면 나는 어디 내가
나비야, 나비야 밥 먹어라.
많이 먹나? 다 좋습니까?
예?
내가 먹게. 다 좋기라. 이거 또 오늘 먹거나 먹겠다, 먹으려고 하면. 이씨, 다 좋지. 이거 한 개 뜯어놔야
그 덫을 그거를 뭐 고라니 잡으려고 덫을 어디에 덫을 놨는 거야?
고라니 뭐야?
사람 그래도 사람도 진짜 밟다 사람도 잘리겠는데.
고라니가 뭐, 고라니 말라고 잡어? 어제 뭐 뜯어먹으러 내려오나?
아, 고라니 뭐 요즘 내려오겠지 뭐. 그래가지고 저 밑에 개도 잘린 거 보니까 아우 덫을 뭐 씨, 사람도 안 잘린 게 다행이지 뭐.
<laughs> 이제 사람 발도 또 잘리지.
덫 같은 거는 위험해. 아우.
내가 물이나 한잔 뜯어갖고.
지금 자꾸 도망가서 이게 산고양이라 집고양이가 아니라서 산에 어디 돌아다니다 덫에 걸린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자꾸 가까이 가니까 도망가려고 하니까 제가 해줄 수 있는 건 이제 군청에서 지금 전화를 했으니까 군청에서 이제 오든지 뭐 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계속 있을 수도 없는 거고. 아, 근데 더 저거 진짜 문제네. 막 그래서 위험한데. 자, 영상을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꾸 고양이가 도망가가지고 가까이 가지를 못하겠어요. 밥이랑 뭐 쥐포랑 이렇게 놔뒀는데 아버지가 가가지고 이쪽으로 좀 보내려고 지금 그쪽으로 가고.
어, 물끝 내려왔어. 들어가, 절로.
일로 와, 일로.
들어가. 들어가. 해보려면. 들어가.
나중에 딴 데가 냅둬 일로 오게. 거기가 제일 편한데 뭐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나비 일로 와. 아유, 다리 잘려가지고. 됐어, 됐어. 나비야, 나비야. 자, 영상 여기까지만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